화산이 빚어낸 후 바람과 파도가 깎아내려 한 폭의 풍경화처럼 펼쳐져 있는 동해를 품은 섬. 순수한 자연의 원시림을 간직한 신비의 섬 울릉도. 그리고 우리나라 동쪽 끝, 영원한 대한민국의 땅 독도. 모든 생명들이 고요히 숨을 쉬는 그곳에 생동감 넘치는 자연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천혜의 자연경관을 담고 있는 울릉도 독도. 울릉도와 독도는 지난 이천십이 년 십이월 이십칠일 제주도와 함께 국내 최초로 국가지질공원으로 인증받았습니다. 지질공원은 지구과학적으로 중요하고 경관이 우수한 지역으로서 이를 보존하고 교육과 관광에 활용하여 지역경제 발전을 도모하는 지역입니다. 울릉도는 성인봉을 정점으로 급한 산릉들이 사방으로 뻗어 있고 산릉 간에는 깊은 침식곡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남쪽 정점에는 가두봉, 북서쪽 정점에는 대풍감, 북동쪽 정점에는 두루봉의 삼능선이 주맥을 이루며 이들은 울릉도를 세 개 구역으로 구분하는 경계 역할을 합니다. 이는 행정구역을 울릉읍, 서면, 북면으로 나누는 데 기여했습니다. 독도는 울릉읍에 속합니다. 울릉도 독도에는 총 스물세 개소의 지질명소가 있으며 구역별로 보면 울릉읍 네 개, 서면 여섯 개, 북면 아홉 개, 독도 네 개입니다. 기존 경관관광에서 벗어나 지질관광과 교육을 통해 유익한 관광을 제공하고 있는 울릉도 독도 국가지질공원. 아름답고 고귀한 자연이 주는 선물, 울릉도 독도 국가지질공원의 그 숨은 이야기를 따라가 봅니다. 도동 저동 해안 산책로는 뛰어난 접근성과 수려한 자연경관을 지니고 있어 지상파 인기 예능 프로그램의 촬영지로도 유명한 울릉도의 대표 관광명소입니다. 이곳은 울릉도 초기 화산 활동을 보여주는 다양한 지질 특징과 더불어 파도가 빚어낸 기암절벽과 천연 동굴이 잘 발달돼 있으며 도동항, 행남등대, 저동항을 연결하는 산책로입니다.
총 삼 단으로 구성되어 있는 봉래폭포는 울릉도 남쪽의 중요한 상수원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봉래폭포에는 천연 에어컨 풍혈과 피톤치드를 발산하는 산림욕장 등으로 이루어진 산책로도 조성되어 있습니다. 백길을 따라 울릉도의 부속섬 중 가장 큰 섬인 죽도에는 이름만큼이나 대나무가 많이 자생하고 있습니다. 이 섬에는 산책로가 잘 조성돼 있고 더덕이 자라고 있는데요. 더덕밭은 대부분 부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작은 섬에서 보는 울릉도의 풍경 또한 장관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선 통구미의 거북바위는 파도의 침식으로 형성된 거북 모양의 바위섬입니다. 거북바위의 동편은 비교적 평탄하고 서편은 울퉁불퉁한데 이는 양편의 암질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거북바위 서쪽 절벽의 향나무 자생지는 천연기념물 제사십팔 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약 백오십칠만 년 전 용암의 분출로 만들어진 거대한 크기의 남향의 국수바위. 이곳 국수바위 벽면에는 수많은 주상절리가 국수가락처럼 긴 띠를 이루고 있습니다. 구암의 버섯바위는 뜨거운 용암이 수중에서 분출할 때 생성된 미세한 화산 쇄설물 입자가 퇴적된 응회암입니다. 버섯바위를 지나 찾아간 곳은 학포 해안입니다. 이곳은 아름다운 해안과 더불어 울릉도 개척 역사를 기록한 유적이 있는 곳으로도 유명한 지질 명소입니다. 황토굴은 화산재 퇴적물이 굳어서 형성된 응회암이 파도에 의해 차별 침식을 받아 생성된 해식동굴입니다. 황토굴을 나와 이동한 곳은 태아 해안 산책로와 대풍감. 대부분 조면암으로 이루어진 태아 해안 산책로는 파도와 바람에 의해 특이하게 침식된 지형이 발달되어 수려한 해안 절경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모노레일을 타고 울릉도 등대에 오르면 대풍감과 북면 해안 절경이 펼쳐집니다. 한편 대풍감 향나무 자생지는 천연기념물 제사십구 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마그마의 통로인 화도가 굳어서 형성된 바위, 노인봉. 높이가 약 이백 미터에 달하는 바위로 암석 표면의 절리들이 노인의 주름살처럼 보인다고 하여 노인봉이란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이어지는 곳은 추산의 송곳봉. 뾰족한 봉우리가 마치 송곳을 세워놓은 것과 유사하여 붙여진 이름이라고 하는데, 이곳은 해발 사백삼십 미터의 큰 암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송곳봉 인근의 코끼리 바위는 바다에 있는 높이 오십구 미터에 길이 약 팔십 미터의 바위섬입니다. 바위의 모습이 마치 물속에 코를 담그고 있는 코끼리와 비슷하여 붙여진 이름으로 코 부분의 해식동굴 때문에 공암이라고도 합니다. 울릉도의 거센 파도에 의해 만들어진 죽암 몽돌해안. 둥근 자갈로 이루어져 있는 몽돌해안은 휴식하기에 좋은 조용하지만 환상의 해변을 자랑하며 울릉도의 관광 명소로도 유명합니다. 이어지는 곳은 울릉도의 삼 대 해양절경 중 하나로 손꼽히는 세 개의 바위섬인 삼선암인데요. 울릉도의 풍경에 반해 하늘로 돌아갈 시간을 놓친 세 선녀가 옥황상제의 노여움으로 바위가 되었다고 전해지는 곳입니다. 죽도와 독도에 이어 세 번째로 큰 부속섬인 관음도는 깍새가 많아 깍새섬이라고도 불리는데, 이곳 해안 절벽에는 높이 약 십사 미터인 두 동굴이 나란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동굴의 천장에서 떨어지는 물을 받아 마시면 장수한다는 재미있는 설도 있습니다. 이 섬은 울릉도 섬목 지역과 다리로 연결되어 걸어서 갈 수 있으며 후박나무, 동백나무, 억새 군락지가 있는 산책로에서는 죽도, 삼선암 등 섬 일대를 조망할 수 있습니다. 울릉도의 원시림은 성인봉을 중심으로 분포하며 원시림이란 오랜 기간 동안 인간의 간섭이나 큰 피해 없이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간직하고 있는 숲을 말합니다. 성인봉 원시림은 울릉도에서만 찾아볼 수 있는 희귀식물들이 많이 자라고 있어 천연기념물 제백팔십구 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나리분지의 북서쪽에 위치한 이중화산. 마그마가 멀리 흐르지 못하고 제자리에서 봉긋한 돔 형태로 만들어져 생긴 알봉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곳은 작은 연못 형태의 용출소. 나리분지로 스며든 지하수가 투수율이 높은 부석 퇴적층을 따라 이동하다 나리분지 외곽부에서 불투수층인 조면암을 만나게 되면서 지표로 솟아올라 바로 이 용출소를 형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울릉도 동남쪽 팔십칠 점 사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한 천연기념물 제삼백삼십육 호 독도. 독도는 원래 하나의 섬이었지만 오랜 침식작용으로 인해 동도와 서도 두 개의 섬으로 나뉘어졌습니다. 그 주위에는 여든아홉 개의 부속섬들이 보석처럼 또는 형제처럼 빼곡하게 박혀 있습니다. 동도에는 독도경비대, 독도등대가 있고 서도에는 독도 주민숙소가 있습니다. 독도 동도에 접안하면 가장 먼저 만나는 숫돌바위. 바위의 암질이 숫돌과 비슷해서 붙여진 이름으로 높이 십이 점 육 미터의 숫돌바위는 마치 장작을 쌓아놓은 것처럼 수평으로 발달한 주상절리가 특징입니다. 서도에 속하지만 동도와 서도 사이에 위치한 높이 사십사 미터의 바위섬인 삼형제 굴바위는 세 방향의 해식동굴이 발달해 한 점에서 만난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이곳은 여러 방향의 단층작용으로 인해 함몰된 지형이 풍화, 침식작용을 받아 형성된 침식와지인 천장굴입니다. 마지막으로 형태가 마치 독립문을 닮아 독립문 바위라 불리는 곳. 이곳은 바다 쪽으로 돌출된 부분을 파도가 양쪽에서 계속 갉아먹어 침식되면서 해식동굴이 아치형으로 변하게 된 모형을 갖추고 있습니다.
인간의 손길이 닿지 않은 태초의 자연의 모습, 그 모습을 그대로 간직한 채 동해의 세찬 파도와 바람을 견뎌내온 대한민국의 뜨거운 심장, 울릉도 독도 국가지질공원. 경관 관광을 넘어 지질학적 가치와 함께 많은 이들에게 아름다운 자연을 선물합니다. 자연이 준 귀중한 선물인 만큼 이를 잘 보존하고 활용하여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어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생명과 자연이 숨쉬는 곳, 울릉도 독도 국가지질공원.